짧어, 골골이 짧어. 안으로 들어가. 얕어, 얕어, 얕어. 멀티. 오만석 장혜민의 서브. 오만석 <laughs> <laughs> 흔들려요. 공격 뛰어났고 아이야만, 살짝 돌렸습니다. 아이야만, 아이야만. 수비해야죠. 중앙점 길게 수비해야죠. 중앙점 길게. 나랑 길게. 아, 자우동원 대단하게 정말 첨금 같은 지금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았습니다 집중, 점차 하시고 하하시둘 셋. 헤이. 아, 어, 자 그러나 지금 한 점차까지 따라붙었어요. 동혁이 형, 그럼 제가, 자, 자, 자이 동점을 눈앞에 두고 있는 우르동네 배구단입니다. 서브 조동혁. 짧게. 자, 왼쪽으로. 스파이크. 스파이 자, 잘했습니다. 동점 요 좋았어 자눈패 좋아+ 좋아+ 에이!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좋 하나, 아나아나아하아 좋아+ 좋아+ 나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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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 하나 아아 좋아+ 좋아+ 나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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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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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2대 12 동점 하나 가자, 하나 가자, 하나, 하나. 다시 다시 네트에 붙어, 네트떨어지지마네트에 붙어, 하나 하나, 하나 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어?